오늘 도전 산책 시간에서는 바르게 사는 길을 주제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도전에서는요, 죄에 관한 여러 사항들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지은 여러 가지 죄들을 어떻게 뉘우치고 진정으로 바르게 사는 길은 무엇인지 상제님, 태모님 말씀을 묵상해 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남녀노소를 막론하고요. 누구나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크고 작은 죄에서 백 퍼센트 자유로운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상제님께서는 인간이면 누구나 살면서 저지를 수 있는 작은 죄, 순간적인 실수, 무지로 인하여 자각하지 못하고 짓는 죄 등을 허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상제님께서는 처음으로 추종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평생에 지은 허물을 낱낱이 생각하여 마음으로 사하여 주기를 빌라 하셨습니다. 만일 잊고 생각지 못한 일이 있으면 낱낱이 계도하여 깨닫게 하시고 반드시 그 몸을 위하여 척신과 모든 병고를 맑혀 주셨습니다. 그럼 죄란 무엇일까요? 우리말 국어사전에서는 죄를 도덕이나 종교, 법에 어긋나는 행위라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럼 도덕과 법의 의미는 무엇이고 어디에서 유래되었을까요? 동양에서는요, 도덕이라는 말은 천도지덕의 준말로 우주 자연의 법칙에서 유래하였습니다. 법은 일반적으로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한 규범을 뜻하는데요. 법 또한 자연 질서로서의 진리, 입법이라는 의미를 바탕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법이라는 한자를 보면요, 삼수변에 갈거자를 씁니다. 한마디로 법이란 물이 흘러가는 길로 본래 우주 자연의 길인 도를 뜻하는데요. 결국 죄라는 것은 모두 자연 질서에 어긋나는 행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우주의 주재자이신 상제님께서는 내가 낸 법이 참법이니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상제님 말씀을 바탕으로 인간으로서 죄를 짓지 않고 천지이법에 부합한 참법에 맞는 삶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